예. 어.
안녕하세요. 뉴질랜드 김유나입니다. 아, 여기 Dunedin에 에, 있는 음, 뒤에 바위 보이죠? 파이프 Organs 어, 산 위에 와 있어요. 이게 Mt Cargill 산 위에 있는데 에, 와서 보니까 진짜 파이프 organ처럼 몇 년 전에 블랙헤드 쪽에 이 파이프 organ 같은 이, 이 돌이 엄청 많은데 갔었거든요. 지금 여기는 이제 산 위에 있는 Dunedin에 사시는 음, 분들하고 같이 어제 Dunedin에 와서 일박하고, 그래서 올라오는 거는 그리 어렵지는 않아요. 한 삼십 분, 음, 사십 분 정도 올라왔을까? 처음만 조금 가파르고, 음, 그런 대로, 어, 한 시간 안 되는 높이인데, 여기 파이프 있는 데까지 올라오는 거는 조금 이 돌들이 이 무너져 내려 가지고 거기를 타고, 근데 이게 층계 같아서 올라오는 거는 어렵지 않은데 내려갈 때가 조금 힘들 것 같아요. 여기 위에서 저 Dunedin 아름다운 view를 보고 있어요. Mount Cargill Pipe Organs 음, 산에서 영상 보내드려요.